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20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주님을 말하지 않겠다. 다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외치지 않겠다고 하고 결심하여 보지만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올라 뱃속까지 타들어가니 나는 견디다 못해 그만 항복하고 맙니다. 예레미야 20장에서 제사장 바스홀은 예레미야의 선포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을 뿐 아니라 선지자를 때리고 성전 문 곁에 결박하며 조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부르셨지만 백성은 여전히 자기의 길을 선택하며 그 음성을 외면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들을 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듯이 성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생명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말씀을 붙들고 선포했기에 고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 때문에 그는 쓰러지지 않았고 그 말씀이 그에게 사명을 포기할 수 없도록 용기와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를 붙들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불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이 성도를 믿음으로 이끌며 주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삶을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주의 말씀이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하는 힘이 되어 주십니다. 말씀을 듣는 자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푸른 초장을, 쉴만한 물가를, 생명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의 말씀이 믿음을 포기하지 못하게 하며 주의 말씀이 주의 부르심을 포기하지 못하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겸손히 말씀의 인도를 받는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